여러분, 우리에게 홈플러스는 단순한 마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2000년대 한국 사회가 꿈꿨던 중산층의 표준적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거대한 인프라였습니다. 주말 오후 아이의 손을 잡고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풍기던 푸드코트의 냄새, 카트 가득 담긴 시리얼과 고기, 그리고 할인 스티커가 붙은 물건을 골라내며 느꼈던 소소한 성취감. 대형마트는 한때 우리 삶의 가장 활기찬 주말의 시간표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2025년 3월 4일, 이 익숙한 풍경이 법원 서류 한 장으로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 홈플러스가 서울회생법원에 기업회생 절차를 신청했고 법원은 즉각 절차 개시를 결정했습니다. 뉴스는 연일 이 소식을 쏟아내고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 큰 마트가 왜 문을 닫게 된 거야? 하지만 정확히 말해야 합니다. 기업회생은 폐업이 아닙니다. 이것은 회사가 당장 숨이 넘어가지 않게 법원이 산소호흡기를 달아주는 대신 빚을 갚는 순서와 계약의 내용을 다시 쓰는 아주 고통스러운 재설계 과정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장사가 안 돼서 망했다는 감정적인 결론을 내리려는 게 아닙니다. 7.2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으로 홈플러스를 삼켰던 사모펀드의 필승 공식이 왜 한국 유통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무너졌는지 그 구조적 결함을 추적해보려 합니다. 감정은 걷어내고 구조로, 숫자는 걷어내고 시간의 흐름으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홈플러스가 번성했던 시절의 엔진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엔진에 모래를 뿌린 돈의 리듬은 어떻게 엇갈렸는지 낱낱이 파헤쳐 봅니다. 홈플러스의 역사는 1997년 삼성물산 유통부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대구에 1호점을 열며 야심차게 출발한 홈플러스는 1999년 영국 유통거인 테스코와 50대 50 합작 형태로 삼성 테스코를 출범시키며 도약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당시 대한민국 유통시장은 IMF 외환위기를 겪으며 전통시장에서 대량 구매, 현대식 유통으로 넘어가는 거대한 전환기에 있었습니다. 테스코는 세계 최고 수준의 물류 운영 노하우와 재고 관리 시스템을 가져왔고, 삼성은 한국인 특유의 정서와 강력한 네트워크, 그리고 실행력을 제공했습니다. 이 결합은 무시무시한 시너지를 냈습니다. 당시 홈플러스는 단순히 물건을 싸게 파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국내 최초로 대형마트 내 문화센터를 도입해 주부들을 끌어모았고, 푸드코트와 테마파크형 매장 구성을 통해 마트를 가족이 노는 공간으로 재정의했습니다. 2000년대 중반까지 대형마트 산업은 규모의 경제라는 무적의 엔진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엔진의 작동 방식은 선명했습니다. 매장을 하나 더 열 때마다 제조사에 대한 협상력이 커집니다. 더 싸게 대량으로 물건을 떼어올 수 있으니 가격 경쟁력이 생기고, 가격이 낮아지면 손님이 구름처럼 몰립니다. 손님이 늘어나면 다시 더 큰 매장을 지를 현금이 들어오죠. 이 선순환이 다른 플레이어들에게는 악순환이 되었습니다. 동네 슈퍼가 무너지고 전통시장이 쇠퇴하는 사이 홈플러스는 2008년 홈에버 점포 36개를 인수하며 몸집을 불려 1위 이마트를 턱밑까지 추격하는 유통 공룡으로 우뚝 섰습니다.
당시 대형마트 점포 하나는 그 지역 상권의 중심이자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현금 창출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소유 구조는 영원할 수 없었습니다. 2011년 테스코는 삼성 측 잔여 지분을 모두 인수해 홈플러스를 100% 자회사로 만들었지만 정작 영국 본사의 상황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실적 부진과 회계 논란으로 재무 압박을 받던 테스코는 해외 자산을 정리해야 했고 가장 가치 있는 자산 중 하나였던 한국 홈플러스를 매각 대상으로 올립니다. 2015년 홈플러스의 주인이 바뀝니다. 인수자는 국내 최대 사모펀드인 MBK 파트너스 컨소시엄. 인수 금액은 약 7.2조 원이었습니다. 여기서 대중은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모펀드가 들어와서 회사를 빨아먹고 망친 거 아니냐. 하지만 우리는 사모펀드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사모펀드는 회사의 영원한 부모가 되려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일정 기간 안에 기업 가치를 높이고 매각을 통해 수익을 회수하는 자본의 대행자입니다. 그들의 수익 구조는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설계됩니다. 첫째, 운영 효율화입니다. 마진이 낮은 부분을 정리하고 비용을 절감해 당기 이익을 극대화합니다. 둘째, 레버리지입니다. 7.2조 원이라는 거금을 모두 자기 돈으로 내는 사모펀드는 없습니다. 상당 부분을 홈플러스라는 회사의 자산을 담보로 은행에서 빌립니다. 내 돈은 적게 쓰고 빌린 돈을 섞어 수익률을 폭발시키는 지렛대 전략이죠. 셋째, 엑시트입니다. 결국 5년에서 10년 안에 누군가에게 더 좋은 조건으로 팔아 수익을 확정하는 것이 이 게임의 종착역입니다. 인수 당시 MBK는 홈플러스가 이 세 가지 공식을 수행하기에 최적의 조건이라고 믿었습니다. 규모가 컸고 전국에 갈린 수많은 점포라는 부동산 자산이 있었으며 매일매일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였으니까요. 하지만 이 설계도에는 한 가지 치명적인 오류가 있었습니다. 바로 소비자의 습관이 바뀌는 속도를 과소평가했다는 점입니다. 사모펀드가 홈플러스를 인수한 2015년 이후 한국 유통업의 전장은 그 누구의 예상보다 빠르게 바뀌었습니다. 이 변화를 한 단어로 정의하면 통로의 이동입니다. 사람들이 물건을 사는 통로가 매장 입구에서 스마트폰 화면으로 옮겨갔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25년 기준 온라인 쇼핑 거래액은 월 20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단순히 성장을 넘어 소비의 기본값이 바뀐 것입니다. 온라인은 단순히 가게가 아닙니다. 온라인은 사람들의 시간과 습관을 먹습니다. 1인, 2인 가구가 늘어나고 장보기가 배송으로 넘어가는 경험을 한번 하고 나면 다시 예전의 대형마트 중심으로 돌아가기 어렵습니다. 대형마트는 원래 한 번에 왕창 사는 구조에 최적화된 엔진입니다. 넓은 매장, 수많은 재고, 주말을 기다리는 사람들. 그런데 소비가 쪼개졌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그때그때 주문하고 늦어도 다음날 새벽이면 문 앞에 도착하는 시대에 주말 1시간을 들여 마트에 갈 이유는 사라졌습니다. 소비자의 하루 동선 자체가 재편되는 순간 대형마트가 가졌던 가장 강력한 무기인 거대 매장은 역설적으로 가장 무거운 짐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19라는 강력한 촉매제가 불을 붙였습니다. 사람들은 집에 머물며 배송의 편리함에 완전히 중독되었고 오프라인 마트는 경험의 공간이라는 이름으로 변신을 꾀했지만 본질적인 매출 하락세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매장은 여전히 밝게 빛나고 있었지만 장부상의 매출은 조금씩 그러나 선명하게 모바일 플랫폼으로 흘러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대형마트라는 비즈니스가 가진 구조적 약점인 고정비가 터져나옵니다. 대형마트는 임대료, 인건비, 유지보수비, 전기료 등 매출과 상관없이 나가는 돈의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매출이 5% 빠진다고 비용이 5% 같이 빠져주지 않습니다. 매출이 조금만 줄어도 영업이익은 폭락하는 구조입니다. 특히 사모펀드 체제에서 홈플러스가 선택한 매각 후 재임차 전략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점포 부지와 건물을 팔아 현금을 확보해 인수 당시 빌린 빚을 갚는 방식입니다. 당장 현금이 생기니 재무구조가 좋아 보이지만 치명적인 대가가 따릅니다. 바로 임대료라는 고정비가 새로 생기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자기 건물에서 장사했으니 매출이 좀 떨어져도 버틸 수 있었지만 이제는 매출이 나오든 안 나오든 매달 어마어마한 임대료를 건물주에게 내야 합니다. 업황이 좋을 때는 이게 눈에 안 보입니다. 하지만 온라인에 밀려 매출이 꺾이는 순간 이 임대료는 회사의 목덜미를 잡는 올가미가 되었습니다. 더욱이 2024년부터 이어진 고금리 상황은 이 족쇄를 더 꽉 조였습니다. 자금 조달 비용은 오르고 임대료는 고정되어 있으며 손님은 줄어드는 상황. 장사가 안 돼서 회사가 흔들리는 게 아니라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을 감당하지 못해 현금이 말라버리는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점포를 줄이면 된다고요? 점포를 줄이면 물류 규모가 줄고 단가가 올라가며 협상력이 약해집니다. 대형마트는 덩치로 버티는 산업이기에 작은 칼질 하나가 구조 전체를 흔들어버리는 규모의 저주에 빠진 셈입니다. 왜 홈플러스는 쿠팡이나 이마트처럼 온라인 전환에 더 과감하지 못했을까요? 그 답은 사모펀드의 시간적 한계에 있습니다. 온라인 전환은 단순히 앱을 하나 만드는 게 아닙니다. 전국에 거대한 물류센터를 짓고 배송망을 촘촘히 깔고 수천 명의 IT 인력을 채용하며 수년 동안 천문학적인 적자를 견뎌내야 하는 장기전입니다. 쿠팡이 보여준 것처럼 10년 넘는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사모펀드의 목적은 보통 5년에서 7년 안에 수익을 내서 나가는 것입니다. 내부 수익률이라는 지표는 빨리 벌수록 좋게 찍힙니다. 즉, 당장의 현금을 아껴서 부채를 갚고 장부상 이익을 만들어야 하는 사모펀드에게 10년 뒤를 기약하는 온라인 대투자는 구조적으로 선택하기 어려운 카드였습니다. 투자와 절감이 서로를 잡아당기는 줄다리기 속에서 시간은 속절없이 흘렀고 그 사이 온라인 강자들은 시장을 잠식했습니다. 또한 사모펀드는 엑시트 시장에 민감합니다. 금리가 오르고 유통업이 비인기 업종이 되면 인수할 주체가 줄어듭니다. 팔아야 할 시점에 팔지 못하면 그때부터는 이자가 주인공이 됩니다.
홈플러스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간이 돈을 갉아먹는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산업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을 위한 시간이 부족했고 자본의 시간표는 냉혹하게 만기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이런 거대한 구조적 위기는 현장에서 가장 먼저, 가장 아프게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를 현장의 공기라고 부릅니다. 어느 순간부터 매장의 청결도가 떨어집니다. 화장실 수리가 늦어지고 에스컬레이터 점검 주기가 길어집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인력이 줄어들자 남은 직원들의 피로도는 크게 달합니다. 고객의 컴플레인에 응대할 여유가 사라지고 신선식품 진열대의 빈 곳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마트는 단순히 물건을 사는 곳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공간인데 그 관리의 품질이 무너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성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현장의 품질 저하는 고객 이탈을 가속화하고 고객 이탈은 매출 감소를, 매출 감소는 다시 인력 감축을 부르는 죽음의 소용돌이입니다. 회생 절차가 시작되면 거래처와 납품 업체들도 흔들립니다. 내 돈을 제때 받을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생기면 물건 공급을 꺼리거나 조건을 까다롭게 바꿉니다. 결국 매장에는 인기 상품이 빠지고 손님은 발길을 더 끊게 됩니다. 위기는 매장 출입문이 아니라 정산표에서 시작되지만 그 고통을 가장 먼저 몸으로 겪는 것은 현장의 근로자들과 수만 개의 작은 납품 업체들입니다. 영업 정상이라는 말은 법적인 수식어일 뿐 현장에서는 내일의 불확실성으로 번역되어 공기를 무겁게 짓누릅니다. 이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회생의 실질적인 과정을 들여다봅시다. 회생 절차에 들어가면 법원은 홈플러스의 모든 채무를 동결합니다. 빌린 돈에 대한 원금과 이자를 당분간 갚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대신 법원은 관리인을 선임해 회사의 돈이 어디로 쓰이는지 꼼꼼히 감시합니다. 회생 국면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5가지입니다. 현금 흐름, 물건을 팔아서 운영비를 충당할 만큼의 현금이 매일 돌고 있는가? 고정비 절감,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거나 임대료를 낮출 수 있는 협상력이 있는가? 온라인 체질 개선, 뒤늦게라도 온라인에 베팅할 시간과 자금을 법원이 허락할 것인가? 부채 재조정, 채권자들이 빚을 탕감해주거나 주식으로 바꿔줄 용의가 있는가? 최종 인수자, 결국 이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친 뒤 회사를 사줄 새 주인이 있는가? 이 5가지 질문 중 하나라도 막히면 회생은 실패하고 파산으로 갑니다. 하지만 유통업은 네트워크가 생명이기 때문에 법원도 최대한 살리는 방향으로 가려 할 것입니다. 문제는 살리는 방식입니다. 그 과정에서 수익이 안 나는 점포는 대거 폐쇄될 것이고 인력 구조 조정은 피할 수 없는 수순이 될 것입니다. 회생은 생존을 약속하지만 그 생존은 예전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뼈만 남은 모습일 가능성이 큽니다. 홈플러스 점포 하나가 문을 닫는 것은 단순히 하나의 가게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점포 하나에는 직접 고용된 직원들 외에도 수백 명의 간접 고용 인력이 있습니다. 주차 관리, 보안, 청소, 카트 관리, 시설 유지 보수 업체들입니다. 또한 마트 안에 입점해 미용실, 안경점, 약국, 푸드코트를 운영하는 소상공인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마트라는 거대 플랫폼의 낙수 효과를 보고 장사를 하던 사람들입니다. 회생 절차가 시작되면 이들의 보증금과 정산금도 묶입니다. 협상력이 약한 납품 업체들은 대금을 제때 받지 못해 연쇄 도산 위기에 처하기도 합니다. 기업의 위기는 결코 혼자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회적 도미노가 되어 지역 경제를 흔듭니다. 특히 홈플러스는 전국 각지에 거점을 둔 만큼 지방 도시에서 마트 하나가 사라지는 것은 지역 주민들의 소비 인프라가 붕괴하는 것과 같습니다. 노인들이나 디지털 취약계층에게 마트는 유일하게 신선식품을 직접 보고 살 수 있는 통로였는데 그 통로가 끊기는 것입니다. 결국 자본의 설계 실패가 평범한 사람들의 삶의 질 하락으로 이어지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홈플러스 사례는 사모펀드의 필승 공식과 유통산업의 특수성이 최악의 타이밍에 충돌한 사건입니다. 사모펀드 구조가 강해지려면 산업의 호흡이 짧아야 합니다. 공장 가동률을 높이거나 재무 구조를 바꿔서 12년 안에 이익이 확 늘어나는 업종에는 사모펀드가 최고의 구원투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형마트처럼 소비 습관이라는 거대한 문화를 상대해야 하고 10년 단위의 장기 투자가 필수이며 수만 명의 생계가 얽혀있는 산업에서는 사모펀드의 짧은 호흡과 레버리지 전략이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첫째, 통로의 변화 속도를 과소평가했습니다. 둘째, 부동산 현금화가 가져올 고정비의 저주를 간과했습니다. 셋째, 금리 환경이라는 외부 변수가 레버리지를 흉기로 바꿨습니다. 넷째, 단기 성과 지표에 매몰되어 브랜드의 미래 가치와 현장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것은 누구 한 사람의 악의 때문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리듬을 가진 자본과 산업이 한 곡에서 맞지 않는 춤을 추다가 무대 아래로 떨어진 것입니다. 성공 공식은 기분 좋은 문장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시장이 그 공식을 허락할 때만 작동합니다. 그리고 2025년에 한국 유통시장은 더 이상 과거의 공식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홈플러스라는 거대 유통기업이 왜 회생의 길로 접어들었는지 그 거대한 구조적 난기류를 추적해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홈플러스만의 것이 아닙니다. 비슷한 자본 구조를 가진 다른 오프라인 기업들, 그리고 변화하는 시대의 파도를 맞닥뜨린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뉴스에서 회생이나 구조조정 같은 차가운 단어가 나올 때 우리는 그 이면의 질문들을 잡아야 합니다. 매출보다 현금이 실제로 돌고 있는가? 고정비가 하락 속도만큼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가? 사람에 대한 투자를 포기하면서 얻은 이익이 진짜 이익인가? 홈플러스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은 우리가 알던 주말 가족의 시간표는 아닐 것입니다. 누군가는 온라인 물류 거점으로, 누군가는 도심형 식자재 센터로 변신하며 생존을 도모하겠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동네에서 대형마트의 변화는 어떤 순서로 보였나요? 사람들이 먼저 줄었나요? 아니면 매장의 공기가 먼저 바뀌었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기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사소한 관찰들이 모여 한국 유통의 미래를 읽는 가장 정확한 데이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심층 분석이 여러분의 세상을 보는 눈을 조금 더 깊게 만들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편에서 오프라인 유통이 살아남을 유일한 조건에 대해 더 구체적인 시간과 생활비의 관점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